공창식 회장의 아내는 공지명이 어릴 때부터 아팠습니다. 그래서 공지명은 이인옥 여사에게 엄마라고는 부르지만 엄마 대우를 해주지 않고 공지명을 챙기면 오히려 질색을 표합니다. 자신은 어릴 때부터 친엄마가 아파서 자신의 일을 혼자 했다 말하죠. 이인옥 여사가 대단합니다. 자신을 진짜 엄마로 받아주지 않는 상황에서 오랜 세월 태경이를 데리고 살았으니 대인배 중에 대인배죠. 이인옥 여사는 생일인데도 불구하고 생일상을 차려주지 못하고 되레 먹덧 때문에 본체에 몰래 들어와 겉절이를 먹다가 은금실 할머니에게 된통당한 연두를 위해 생일상을 차려주죠. 역시 라인을 잘 타야 합니다. 이제 은금실은 뒷방 늙은이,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됐고 라인을 잘 타는 공천명, 염수정은 이인옥 말을 듣고 생일 모임에 참석했죠. 그리고 공지명과 차연우도 참석했고 공유명도 친구의 급한 상황으로 온 가족이 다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지사로 가기로 한 장세진 역시 빌런답게 그 생일 모임에 참석해 자신이 미국 지사로 가지 않는다 선언합니다. 비서 출신인데 결혼이 어그러졌다는 이유 하나로 민폐 역할을 최선을 다해 하죠. 그런데 갑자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정작 미국으로 가야 할 장세진이 사적 복수를 위해 미국으로 가지 않게 됐고 대신 미국으로 가는 사람이 생겼죠. 바로 공창식 회장입니다. 공창식 회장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배역으로 공창식이 있어야 이인옥이 버틸 수 있고 이인옥이 있어야 공태경과 오연두가 공창식 가문 안으로 소프트 랜딩할 수 있죠. 그런데 공창식 회장의 건강에 큰 문제가 생겨 미국에 있는 유명한 병원을 가기 위해 한국을 떠납니다. 공창식 회장의 빈자리가 생기게 됐죠. 공창식 회장이 떠나고 그 빈자리에 공창식의 절친 친구 하나가 와서 회장이 없는 동안 회장 대행으로 그 자리를 경영할 것 같습니다. 지금 공창식은 공지명이나 공천명이 회사를 이어가기에는 아직 캐파가 부족하다 생각하죠. 그래서 자신의 친구 전문 경영인을 불러 자신이 없는 동안 엔엑스그룹을 이끌어가게 할 것 같습니다. 그 친구 역할은 선우재덕 배우가 맡습니다. 그런데 공창식도 은금실도 아무도 모르는 사실은 공창식 회장의 친구가 바로 이인옥의 옛 남자라는 거죠. 그러면 그 남자가 바로 공태경의 친아빠가 되는 것입니다. 이인옥은 당장은 그것을 숨기겠지만 나중 공태경이 연두와 진짜 혼인관계가 되고 엔엑스그룹에 들어와 경영 수업을 받을 때쯤 친아빠가 바로 선우재덕이라는 것을 밝힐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는 공창식 역을 맡은 홍요섭 배우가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를 하고 미국으로 떠나는 기사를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써본 것입니다. 앞으로 진짜가 나타났다 드라마가 어떻게 스토리가 전개될지 궁금합니다.